초록아, 우리 착한 초록이, 우리 착한 하늘이, 우리 하늘이 예뻐? 우리 초록이 예뻐?
안녕하세요, 시바 사모님.
어우, 아유, 목사님 안녕하세요.
음, 네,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잘 지냈어요, 목사님.
음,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잠깐 제가 집에서 키우는 애완조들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애완조. 음,
네, 제가 사랑하는 애완동물 하늘이 초록이가 있는데요.
음,
지금은 같이 있어서 너무 행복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아이들이 언젠가는 죽어서 내 곁을 떠나겠지라는 슬픈 마음이 들어요.
네.
그런데 목사님, 무지개다리라고 들어보셨어요?
뭐, 못 들어봤는데요?
아, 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애완동물이 죽으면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애완동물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기다리고 있다가 주인이 죽으면 다시 와서 함께 살 수 있다는 얘긴데요.
아,
<laughs> 저는 교회 다니니까 그렇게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 동물들을 볼 때마다 하늘이 초록이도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목사님, 동물들도 사람처럼 죽고 나서 천국이나 지옥에 가는 걸까요?
동물. 아, 좀 어려운 질문인데, 어, 성경적으로 볼 때 몇몇 구절이 없어갖고, 그래도 생각을 해보자면, 일단 먼저 동물하고 사람은 좀 다른 존재로 창조함 받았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고, 코에 생기도 불어 넣으셨고, 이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죠. 하나님을 닮은 존재. 그러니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과 이렇게 닮은 존재로 어, 하나님 앞에 어, 예배도 하고, 음, 그런 존재, 소통하는 존재로 만드셨는데, 동물은 다르죠. 동물은 아무리 지능이 뛰어나도 영이신 하나님과 어, 어떻게 교제하거나 알아갈 수, 하나님을 알 수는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죠. 물론 제 예배 드릴 때 옆에 앉아서 예배하는 것처럼 설교도 듣고 강아지가 뭐 그럴 순 있지만 하나님을 예배한다. 그거 어려운 것이죠. 그러니까 물론 동물은 진짜 귀엽고 사랑스럽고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정도 나누고 주인에게 굉장히 충성스럽기까지 하니까 어떤 면에 있어서는 사람보다 나은 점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분명히 성경은 동물과 사람은 본질적으로 아예 다르다라고 차이를 분명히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 동물이 사람과 다르다면 동물은 죽고 나서 어떻게 될까요?
동물 죽고 나서 어, 사실 성경이 정확하게 말을 안 하니까 모른다라고 말을 해야 되겠지만 어, 생각해 보면 요즘에야 반려동물이라고 해서 많이 키워서 우리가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성경이 적어, 적혀 있을 때, 적을 때에 <clears throat> 그 몇천 년 전에 예, 반려동물이란 개념은 없는 것이죠. 그냥 개는 집을 지키는 그런 동물로, 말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말 타고 전쟁하기 위한 군사력 뭐 이런 것으로, 또 소와 양과 염소 이런 것들은 가축들로 재산으로 생각이 되어졌지, 반려동물처럼 해서 가족이라고 생각된 것은 굉장히 최근 개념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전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 누가 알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동물이 지옥에 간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는데 이 말씀은 사람의 혼은 위로 천국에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땅 아래로 내려가서 지옥에 간다라고 이렇게 말한 구절은 아니고, 정확하게 말하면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걸 누가 알겠느냐. 그래서 이걸 새 번역으로 제가 한번 전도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사람에게 닥치는 운명이나 짐승에게 닥치는 운명이 같다. 같은 운명이 둘 다를 기다리고 있다. 하나가 죽듯이 다른 하나도 죽는다. 둘 다 숨을 쉬지 않고는 못 사니 사람이라고 해서 짐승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 모든 것이 헛되다. 둘 다 같은 곳으로 간다. 모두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간다. 사람의 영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영은 아래 땅으로 내려간다고 하지만 누가 그것을 알겠느냐라고, 누가 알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든 죽음 앞에 헛되다. 다 죽는다. 흙으로 돌아간다. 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짐승은 죽어서 지옥에 가고 사람은 죽어서 천국 간다. 이런 의미의 말씀은 아닌 것입니다.
아, 목사님, 제가 성경을 읽어볼 때 천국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할 때 동물들이 나온 것을 읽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리와 양이라든지 사자와 송아지 같은 거요.
네. 나오죠, 나와. 이사야서 십일 장에 보면 천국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막 이리랑 어린 양이랑 막 뛰어놀고 막 송아지랑 어린 사자, 뭐 살찐 짐승이 막 같이 뒹굴고 풀도 같이 뜯어먹고, 찬송에서 있듯이 어린아이가 막 독사굴에 장난치고 막 손 놓고. 근데 그렇게 보면 천국에 동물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천국의 모습에 진짜 동물이 있어서 같이 이렇게 뒹구는 것을 진짜 그걸 말하려고 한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 천국의 그런 모습은 이 세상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것이죠. 이 세상은 무한경쟁, 약육강식 이런 모습인데, 하나님 나라는 사자랑 소랑 같이 풀 뜯어먹고 평화롭게 그렇게 살아가는 평화의 나라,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적어놓은 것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어지지, 진짜 동물들이 같이 이렇게 있나 싶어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죽은 동물들이 다시 모두 다, 다 살아나서 천국에 있을까? 그럼 천국이 거의 동물원 수준으로 동물이 진짜 많아야 될 것 같다. 물론 천국이 땅덩어리가 좁아서 그런 거랑 진짜 뭐 크겠죠, 넓겠죠. 그러나 동물들이 다 살아난다. 우리가 사실 치킨을 이때까지 평생 먹은 치킨이 몇 마리입니까? 그럼 그런 닭들도 다 살아나고, 그리고 어, 동물뿐 아니고 요즘은 곤충을 애완동물로 많이 키우잖아요. 애완 곤충들도 다 살아난다. 그럼 그럼 저는 곤충을 싫어하니까 막 <laughs> 아, 너무 곤충과 동물이 많아서 저는 좀 끔찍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천국에 동물이 있었으면 좋겠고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천국에 가본 사람이 없으니까 뭐 모르는 것이죠. 근데 확실한 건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진짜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 눈물과 고통이 없는 가장 좋은 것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동물들하고 같이 뒹굴고 하는 거 진짜 아름다운 모습이겠다 싶어요. 근데 이 세상에 살던 모든 동물들이 다 부활해서 천국에 그 동물들이 가서 있고 그 동물들하고 만난다. 이건 좀 어, 어렵지 않을까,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상의 끝이 오면 천국 아니면 지옥이잖아요.
네네.
그럼 천국에 있지 않으면 지옥에 있는 건가요?
꼭 그렇게까지 뭐 동물들이 뭐 죄를 지었어요? 그건 아니죠. 인간의 죄 때문에 타락하여서 모든 자연 만물이 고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물이 지옥 같다? 그건 아니고 그냥 동물은 죽으면 그냥 그걸로 끝인 것 같아요. 그냥 이것은 끝인 것 같아요. 지옥도 없고 천국도 없는 것이죠. 그럼 불쌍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끝이 있는 것이 그렇게 딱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사람이든 동물이든 어떠한 삶을 살았느냐가 중요하지, 영원히 산다? 영원히 어디서 사는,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건 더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물론 사랑하는 반려동물이 죽었을 때에 슬픈 마음 충분히 이해하죠. 또 천국에 가서 그 다시 한번 보고 싶은 마음도 알겠지만 성경을 근거로 삼을 구절들이 없고 또 우리가 추론하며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반려동물이 살아있을 때에 충분히 사랑을 주고받으며 정을 나누고 추억을 쌓는 것, 뭐 그것이면 족하지, 그것을 넘어서서 천국에서도 반드시 내가 사랑했던 반려동물을 꼭 만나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인간의 일종의 어떤 욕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명확히 모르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어찌 보면 인간의 유한한 생각으로는 천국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오히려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보다 모르는 부분이 있는 게 은혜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럼요, 그럼요. 어.
그래야 앞으로 천국에 가면 어떨까라는 기대감도 들고요. 천국에 더 빨리 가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요.
음, 그래요. 맞아요.
네, 목사님, 그런데 제가 저번에 들어보니까 어떤 성도님이 사랑하는 반려견이 죽었는데 목사님께 장례를 집도해달라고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반려견 장례식을 말이에요. 만약에 목사님께서는 우리 교회 성도의 반려견이 죽었을 때 예배를 좀 드려주세요 라고 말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요즘엔 그 반려동물 장례 지도사라는 직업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어, 죽은 동물이 천국에 가도록 제가 뭐 가서 예배를 드리거나 기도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예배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사랑하는 반려동물이라고 해도 그 동물을 위해서 예배할 수는 없죠. 그러나 어, 분명히 슬픔이 있고 어, 고통 중에 있는 우리 성도인 것이죠. 아픔이 있으니까 그 성도를 위로하는 차원에서 제가 찾아가서 그 말씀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아, 그 슬픔은 있지만 빨리, 아, 마음을 추스려서 일상으로 잘, 어, 회복할 수 있도록 뭐 그렇게 찾아갈 수는 있겠죠. 아무튼 사람이 죽거나 동물이 죽거나, 아, 그 죽음을 대할 때에 우리는 늘 인간의 유한함과 죽음 앞에 무력한 한계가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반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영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좋은 기회이지 않나. 가서 잘 얘기 나누고 뭐 이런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목사님, 오늘의 질문에 대한 답은 다 되었는데요.
네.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요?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안목사 티비에 공짜로 패널로 출연해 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동물 얘기가 나온 김에 부탁이 있어요.
뭔가요?
저는 강아지를 너무 키우고 싶은데 저희 집에 있는 남편이 강아지 키우는 것을 반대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안목사 티비의 구독자가 천 명이 된다면 안 목사님께서 저한테 귀여운 강아지를 한 마리 선물해 주세요.
네.
만약에 안 목사님이 강아지를 선물해 주면 집에 있는 남편도 반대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천 명?
네, 구독자 천 명.
네. 구독자 지금 백 명 딱 됐거든요.
오!
천 명.
네.
네. 그래요?
네, 천 명 되면 제 강아지 한 마리 우리 시바 사모님한테 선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시는 겁니까?
네, 공약입니다. 약속.
네, 구독자 여러분, 천 명이 되면 제가 강아지를 키울 수 있어요.
예, 약속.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